에이, 그럼 답 없지. 가자. 야, 이게 <laughs> 이게 되네. <laughs> 둥글게 둥글게. <laughs> 대박 비주얼. 그치, 이 차는 비전이지. 비주얼. 전투기? What the what? 어디 내가 브레이크 잡아드릴게요. 일로 와봐. 됐죠? Caution, hot pizza. 아, 피자 먹고 싶다. 수제로 만든 피자. 정말 얇은 crust에 화덕에 구운 피자, 그리고 페퍼로니, 그리고 치즈 얹어가지고 그래요. <laughs> 탄수화물 덩어리. 그래요. 자, 오랜만에 한번 네, 미래형 차를 타고 한번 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출동 아니지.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죠. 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자, GTA 5 Los Santos 관광하기 그 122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넘어져라. 아, 어? 넘어지라? 어? 방금 fake kick이야? 뭐야, 주먹을 쳤는데 넘어갔어. 그래요. 자, 등장합니다. 조용한 침대, 시몬스 침대. 뭐래? <laughs> 네, 그래요. 자, 오늘은 말이죠. 자, 이 차량은 이제 컨셉형 차량이죠. 네, 벤츠에서 나온 이게 뭐지? 아바타? AVTR? 차량인데 이 차에 이제 그러니까 컨셉이에요. 바뀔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오, 빠르다. 이게 좀 버그가 있어요. 이렇게 보야지 벤츠 로고가 보이고 멀어지면은 사라집니다. 사라지죠? 나왔다가 없어졌다가 뭐 그러네요. 약간 자동차가 캡슐 안에 있는 느낌? 네, 비전. 오. 제가 이 차를 딱 봤을 때, 아, 이 차는 아이로봇에서 나온 차랑 많이 닮았다, 뭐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일단은 이 바퀴가 그 영화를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거기는 바퀴가 완전히 둥그래요. 구형처럼 이렇게 딱 둥근 건데 여기는 둥글다가 여기 쏙 들어가죠? 마치 감귤 주스. 아, 뭐, 뭐야? 어? 네, 요거 약간 버그가 있어요. 이게 나오다가 안 나오다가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그 뭐라고 해야 돼? 이거 거북이 등껍질? 네, 이게 조금 좀 징그러워요. 살짝. 약간 그 맥 프로 그 치즈 그릴 그런 느낌이 조금 있는, 네, 그런 느낌이 있고, 이거는 약간 좀 뭐라고 해야지? 이거 어느 바에 가면은 네, 그 미래형 그 테이블 <laughs> 뭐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전기차고요. 네, 컨셉형 차량인데 409, 아 뭐야, 469 마력에 사륜구동, 그 다음에는 뭔지 모르겠다. 레인지가 어? 435마력? 그밖에 안 돼? 미래형 차량인데? 안에는 이거는 아마 컨셉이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 뭘 넣을지 몰라가지고 뭐 이렇게 넣으신 것 같은데, 예, 핸들도 없고. 근데 이거 보면 볼수록 약간 미완성 느낌이 몹시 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마감 처리 같은 것도 총 안 나오나? 총 꺼내봐. 아, 총 못 꺼내? 아, 네, 요런 흰색 인테리어가, 예, 조금 대충 만든 듯한 느낌이 드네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저희들은 경찰이랑 놀아야 됩니다. 자, 과연 뒷바퀴도 지금 보시면은 조향이 되거든요. 보시죠. 네, 뒷바퀴도 조향이 됩니다. 자, 과연 이 뒷바퀴가 뭐야? 네, 이 뒷바퀴가 조향이 되면서, 네, 핸들링에 어떤 지장이 있는지, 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전기차, 야야야야야. 자, 폴리스. 자, 하기 전에, 자, 저희가 거쳐야 되는 게 있죠. 잠깐만, 이게 이 차가 방탄이 필요하나? 일단 한번 그냥 해볼게요. 자, vehicle에 가서 modification, 경적 어딨어? 경적 지나가나? 이 차는 왠지는 모르겠는데 경적 메뉴가 없네요. 왜 없지? 아, 여기 있다. 뭐야, 갑자기 없어졌다 나왔어. 자, 아, 이거 없구나. 아, 제가 좋아하는 경적이 없네요. 아, 아쉽다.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 조금 짜증나는 경적은, 그래, 이거 하자. 그래. 아이, 폴리스. <laughs> 프랭크 머리 왜 저래? 오! 아니, 경적 올렸다.
Don't make no fucking sense.
자, 봅시다. 야, 진짜 빠르다. 오, 쏘리. 아유, 아유, 쏘리요. 아유씨. 오호. 에이, 형님들, 나 도와주세요. 폴리스가 왔어요. 폴리스 어딨어? 왜 가만히 있지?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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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려. 내렸다. 쏘겠죠? 뻥뻥. 도와주세요. 아, 역시 든든하다. 저기 도망가네. 최전방에 있는 사람들. 뭐야. 어우. 그렇게는 안 되지. 야, 이 차가 좀 핸들링이 다르다. 와, 씨. 상상 그 이상. 야, 이거 핸들링이 좀 이상한데 이거? 잠깐만요. 이 뒤에 조향이 되니까 이게 좀, 아유, 이 정도 꺾으면 되겠다 했는데 얘는 좀 더 많이 꺾이네. 이상하다. 일단 가자. 네, 여러분들은 미래형 차량의 경적 소리가 듣고, 어휴! 야, 야, 얘는 핸들링이 이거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이상합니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야야야야야. 오우씨. 이게 뒤가 조향이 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네요. 예, 일단은 좀 운전이 이상해요. 예, 느낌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괜찮은데 막상 이렇게 오야야야야야 컨트롤 잘 되네. 어어어. 그러니까 뒷바퀴가 조향이 되니까 차가 미끄러졌을 때 중심 잡기가 되게 편합니다. 근데 이렇게 갑자기 급하게 다 꺾으려면은 이 제가 생각하는 방향이랑 좀 다르네요. 오야. 아, 2290 끝이야? 아유. 근데 이거 미래형 차치고는 그 배터리 한 번 충전으로 갈 수 있는 거리가 439마 맞나? 아, 435마일밖에 안 되네요. 그럼 바꾸면은 한 600km? 뭐 테슬라 완전 롱 레인지에 비하면은 뭐 거의 비슷하네요. 롱 레인지가 한 800 가나? 뭐 최상의 조건에서. 우와! 야, 빠르다. 솔직히 우리가 이런 차를 개발할 때는 네, 최고 속력으로 가는 차 컨셉이 아니면은 뭐 그렇게 뭐 엔진의 성능이 그렇게 좋을 필요는 없죠. 그 뭐 허머 EV6처럼 뭐 1000마력까지는 필요 없고. 오야야야 야야야야야. <clears throat> 그래요? 아, 나 별, 아, 생각해보니까 어쩐지 경찰이 없더라. 죄송해요. 어쩐지 뭔가 쉽더라. 뭐야, 어? 방금 힐했는데 왜 이래? Hey, police, come on. 자, 제가 여기서 지금 제일 궁금한 거는 이 미래형 타이어는 과연 터질까? 궁금합니다. 어어. 아우, 맨. 빠빠, 오, 야야야야. 방금 분명히 브릿지를 가겼는데 이거 뒤에 조향 때문에 살았어. 아따. 야, 왜 안 꺾여? 어휴. My beautiful wheels. 빠빠빠빠빠빠빠빠. 잠깐만, 이거 깜빡이 나오나? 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나가 이걸? 저, 망했다. 이거 어떻게 이거? 물 닦기 전에 똥! Hello, 놀랬죠? Teleport. Magic, magic, magic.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너무 옛날 노래인가? 아니, 그럴 수 있지. 저는 그때 그 시절에 살았어요. 그거 어떡합니까? 늙은 걸. 아, 뭐래.
오이! 오이! 야야야. 나와. 자, 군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텍스처 로딩 또 안되네. 야, 400, 500원까지 찍네. 점프! 오! 야! 아! We have a visual. 그치, 이 차는 비전이지. 비주얼. 전투기? What the what? 어디 내가 브레이크 잡아드릴게요. 일로 와봐. 됐죠? 어쩔 것인가? 자, 탱크 오나? 오, 야야야. 탱크가 있나요? 없지? 빨리 도망가자. 탱크 나오기 전에. 탱크 나오면 안돼. 탱크 나오면 답이 없어요. 그 아무리 미래형 차라고 하지만, 비전이라고 하지만, 대포 한 방에, 탱크포 한 대 아님, 한 단? 한 발이면 끝납니다. 아, 말이 안 나와. 야, 이건 좋다. 오우. 왔다, 왔다. 나와! Sir! 나 관계자, 오! 오! 잘못 끼었어. 잠깐만, 이거 약간 다시 보니까 약간 그거 같은데? 캡슐인데 그 주라기 공원에 나오는 그 캡슐 공으로 생긴, 아 뭐냐, 유리구슬처럼 생긴 그 자동차라고 해야 되나? 네, 약간 그런 느낌 나네요. 약간 애벌레 같기도, 그 애벌레 알 같기도 하고. 아, 뭐랬어. 오! 차저 따위는, 어? 나 미래에서 왔어. 아따! 미래형 차량인데 배터리, 아, 배터리래. 방탄 아니네요. 테슬라는 방탄인데. 물론 유리 말고. 아, 유리가 방탄이었나? 뭐 하여튼. What the? 오! 자, 과연 이 배터리는 물에 취약할까요? 아니군. 호! 야, 부지 뻔했다. 어우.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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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이거 내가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방식대로 컨트롤하면 안 되구나, 이거. 좀 다르다. 아, 너무 달라, 씨. 그러니까 비슷한 것 같은데 막상 운전해 보면은 제가 생각했던 그림만큼 차가 안 움직이네요. 약간 좀 이상하게 움직인다. 어우, 뭔데? 폴리스? 야, 확실히 미래형 차니까 단단하네. 자, 일로 갔다가, 야, 이때는 좀 차가 뭐 그래요. 오, 아, 뭔가 이상하다. 뒤축이 조향이 되니까 이상하다. 물론 유로 트럭에는, 그러니까 트럭 같은 데서는 그 뒤축이 조향되는 거는 아마 뭐 자주 있는 일일 거예요. 아, 텍스처, 아이고 망했다.
네, 그런 일이 뭐 늘 있는, 그러니까 뭐 처음은 아니죠. 근데 세단에 있는 게 있으니까 이상하다. 어? 탈 수 있니? 타봐. 아, 그거 튕겼네요. 근데 이걸 흰색으로 하니까 좀 <laughs> 이상하네. 네, 물론 실제로 나오면은 또는 실제 컨셉 카를 보면 아마 이런 느낌 아니겠죠. 이거는 게임이니까. 그리고 이 만드신 분이 좀 뭐 많은 시간을 들여서 만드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예, 조금 한 20% 네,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뭐 그래도 뭐 있는 게 아닙니까, 그죠? 가자. 경적은 네, 아까 그 경적 재미없어가지고 예, 그냥 일반 경적하겠습니다. 나와. 아, 나 pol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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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lice. 이유는 없지만 왜 경찰에 쫓긴지 모르는 우리 프랭클린. 물론 온라인에서, 아, 온라인이네. 그 싱글 스토리에서는 많은 죄를 오우 지었죠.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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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일로 와볼까? 호이 첨벙. 네, 미래에는 여기 낙하산이 달아서 나오겠죠? 배그처럼? 아, 뭐래. 저 여기도 오나? 아, 잠시만. 여기도 있으면은 별 딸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여기는 네, 헬기로부터는 보호를 받을 수가 있는데 사람들이 뛰어나와서 야, 걸어 나오면은 뭐 그거는 답이 없죠. 일단 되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 있으면은 위에서 내려올 수가 있나? 아, 내려올 수 있구나. 오케이. 온다. 좀만 뒤로. 지금 차가 앞에 지금 왔어요. 이쪽에, 여기에. 그 다음에 이 경찰관분도 내려오겠다. 아이고, 저 내려오겠다. 아, 이거 걸리겠다 이거. 오나요? 아, 지금 나가면 좋은데. 와, 아, 그렇다요. 그래, 이게 문제. 그러니까 사람이 안 걸어 나오면은 예, 제가 이깁니다. 근데 걸어 나오니까 오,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벌써부터 하자가 보이네요. 아, 뭐래? 에? 진짜 헬기에서 이거 보면은 야, 이 차 뭐지? 이러겠다. 오! 멈춰! 갈 수 없죠? 갈 수 없네. 스포츠카. 내가 스포츠카야? 호이! 호이! 가자! 호이!
야, 차가 미끄러질 때 중심을 잘 잡네. 자, 여기는 GTA 온라인을 많이 했기 때문에 네, 여기 어딘지 잘 알죠? 예, 그래요. What the? 오, 큰 그림 봤습니까? 오, 큰 그림. 약간 좀 이상한데? <laughs> 오! 됐다. 자, 바보 자리를 좀 찾아봐야 되는데 여기 있어볼까요? 여기 또 내려올 것 같은데. 내려서 여기 구석에 짱 박혀 있어 볼게요. 어디서 고양이 소리 나는데? 자, 과연 경찰분들은 아, 오겠다. 일로 뭐 오고 있죠? 자, 위에서 내려올 수도 있고요. 제 옆에서 바로 멈춰가지고 걸어 나올 수도 있고. 내렸다. 아이고, 내리지 마. 아, 뒤에 헬기까지 있네. 아이고, 망했다. Hello? 허, 놀랬지? 사이코 사이코. 어? 저기를 방법 있죠? Hey police. 가만히 있어봐. 가자. 아, 자자자. Ready, get set, go fire! 부엉? 나, 안 나와, 안 나와, 나, 오! 아, 이거 너무 빨리 안 되구나, 이거. Hello. 그러면은, 돌려. 난 카지노 가야겠어. 그럼 여기서 먹다가, 지금이다. 김오고, RPM 올라가면은 발사! 안 될 것 같은데? 허! 아이고, 돌에 부셨다. 아, 아우! 망했다. 도망가. 감사합니다. EMP 있나 이거? 없지? 없네. 아, 저기 아까운데? 이러면 너무 쉽잖아요. 그죠? 자, 그럼 난 새로운 무기를 선택하겠어. 아니, 이거 말고. 나와라. 됐다. 빨리 타. 갔어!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자연을 보고 계시고 또 자연을 생각해서 만들어진 전기차. 아, 뭐래? <laughs> 과연 오프로드 성능은? 되게 좀 빠르겠죠? 근데 왜 안 올라가 속도가? 야, 이 속도로 100 이상 가면은 진짜 되게 빠른 거죠. 예, 오. 가자! 오.
일단 빨리 헬기 벗어라 빨리. 달려. 호! 호! 약간 200까지 갔지 않았나? 어? 오! 이거 볼까? 빨리 일어나. 일어나 빨리. 아, 이거 안 들어지네. 에이, 그럼 답 없지. 가자. 야, 이게, <laughs> 이게 되네. <laughs> 둥글게 둥글게. <laughs> 저 뭔가 좋은 생각인데? 자, 그럼 여기 아유, 일로 온다. 아유, 요요요요요요요요. 아유, 저. 나와. 오케이. 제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기 간 다음에 바로 우회전. 야, 브레이크! 오! 어디 숨어있지? 아, 숨어있을 때, 아유. 아우, 진짜, 씨. 아, 다 있어! 아우, 헬기 온다. 아유. 숨어있다가. 아, 경찰 올 것 같은데? 아, 진짜. 헬기하고 차가 해결되면은 사람이 문제가 해결 안 되고, 사람이랑 차가 문제 해결되면은 헬기가 오고. 아, 지나고 있죠? 이게 안 걸리는 게 이상한 건데? 헬기가 가라. 가란 말이다. 가라고! 뭐야, 뭔 소리야? 가면 걸리나? 아, 걸렸어! 진짜 이 차 왔어. 어떡해 이거. 이게 다시 됐다. 타! 그렇지. 난 벗어난다 여기서. 그렇지, 좋아. 좋은데 바퀴. 우와! 아, 어. 파이널 보스. 김었다가 발사! 날아가는 거야 이렇게. 오, 살았다. 얘는 능력 안 써도 빠른데? <laughs> 진짜? 나와. 자, 나와주시고. 자, 슬림하게. 그렇지. 자, 이쯤에 와서 멈추고 능력을 써서 초고속으로 달려간 다음에 경찰이 스폰하기 전에 앞에. 야, 빨리 가. 470. 급정거, 급정거, 급급급급. 됐다. 멈추고 오른쪽 갔다가 여기 와서 급정거. 그리고 풀고. 어휴, 미안합니다. 네, 천천히 들어가면은, 네, 게임은 벌써 끝났습니다. 빨리 문 열어.
야, 이 차 <laughs> 이렇게 됐다. <laughs> 이 차 너 잠깐만, 이 차 <laughs> 반응 속도가 너무 빠른데? 페달을 밟는 순간 바로 앞으로 나가. 이렇게 해놓고, 아, 야, 잠깐만. 아, 됐다, 됐다, 됐다. 그래. 뒤에는 이렇게 숨어있죠? 다행이다. 자, 요렇게 있으면은, 네, 별은 떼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냐면은, 이게 오늘이 처음으로 여기에 숨어있는데 걸릴 확률이 있습니다. 이게 차가 낮아가지고 보일 것 같은데? 지켜보도록 하죠. 밖에는 지금 헬기가 돌아다니고 있고 문이 열릴 거예요. 안 걸린다. 나이스. 좋아. 나이스? 이 문이 참 큰 역할을 해요. 지금 제 옆으로 지나갔습니다. 제 옆에 조그만한 그 길. 이렇게 하고 오늘도 무사히 별을 뗐습니다. 됐죠? 어때요? 차 <laughs> 완전 다 박살났어. <laughs> 자, 결론은 무엇이냐? 제 아무리 미래형 차량이라도 초알은 막을 수 없다. 경찰을 막을 수 없다. 뭐 그런 거죠. 뭐야, 또 어디가? 어휴. 아, 운전을 그렇게 못해가지고. 뭐래? 어디야? 아까 뛰어가던데? 그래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어? 급발진 안돼 형님들? 그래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네, 저는 또 내일, 네, 또 스포츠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에? 들어간다. 어? 별뜸. 에? 원리가 뭐야? 왔다! 어? 도시마! 어?